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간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욥기서 사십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이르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가 대답할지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하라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네, 에, 크리스마스 잘 보냈고요. 어저께 연말 예배도 잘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이십칠 일이잖아요. 삼십일 일 닷새 남았네요. <laughs> 이번 주간에 욥기서를 모두 다 읽도록 합니다. 이제 사십일 장에서 사십이 장까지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욥의 욥기에 대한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신년도에는 누가복음을 공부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부족함을 깨우치실 때 곧바로 항복하십시오. 그런 내용이에요. 삼십구 장은 사실 토요일과 주일날 아침에 우리가 큐티를 하지 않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경향이 있는데 정리해드리면 삼십구 장에서는 첫 번째, 가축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쫙 하나님이 설명을 해요. 두 번째가 들짐승을 다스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쫙 설명을 해요. 세 번째가 타조를 어리석게 하시는 하나님, 타조를 다루셨어요, 하나님이. 예. 그리고 네 번째가 말에게 용기를 주는 하나님. 뭐 말도 많이 있잖아요. 준마로부터 가정용 또 무슨 뭐 노새 다 그 말육 종류에 속하고요. 군대 나가서 에, 그 군들과 싸우는 전마라든지 많은 말들 있죠. 에, 그 말이 얼마나 용기가 대단합니까? 전쟁터에 나가잖아요. 에, 그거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 그 다음 독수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 짐승 가축에 대해서 그 앞에 이제 삼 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새라든지 고기라든지 이런 걸 하나님께서 쭉 설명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섯 절이라 간단해요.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일 절로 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발언은 이제 욥의 탄식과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욥을 지칭하는 두 가지 표현이 흥미로운데, 하나는 트집 잡는 자. 그러니까 앞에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함께 이 욥이 자기 주장을 말할 때 하나님께 트집을 많이 잡았거든요. 이런 거 저런 거 가지고요. 하나님이 별명을 트집 잡는 자, 좀 부정적이죠?
또 하나는 판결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여기 이 절을 보시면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여기 탓한다는 이 말이 모키아흐라는 말인데, 우리말로는 에, 탓하는 자로 됐지만 원 의미로는 판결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욥이 사실은 이게 법적으로 하나님을 법정에 세우고 트집을 잡는 거거든요. 에, 이를테면 이제 검사가 있고 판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원고가 이제 에, 고소를 하면 에, 또 형사소송법에서는 이제 검사가 원고잖아요. 그럼 이제 피고에 대해서 어, 자꾸 이제 트집을 잡는 거라. 하나님의 법정에서 이 욥이 하나님에 대하여 자꾸 이제 트집을 잡은 거라. 그래서 하나님이 트집 잡는 자. 에, 트집은 말이 안 되는 걸 자꾸 들이잡아가지고 억지 쓰는 걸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욥의 주장들이 상당히 억지가 많았다. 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판결자라는 말은 자기가 스스로 자기 문제를 자기가 판결하는 거죠. 그건 맞지 않아요. 하나님이 판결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원고 혹은 검사가 어떤 죄인을 법정에 세웠을 때 판사가 판정을 해야지. 고소한 자가 혹은 검사가 자기 그 판결이 맞다고 주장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하나님이 내리는 판결이 맞아요. 우리 형사소송법에서 검사가 구형을 하잖아요. 이 사람은 이러이러하니까 십 년을 구형해 주세요. 구형합니다. 라고. 그건 검찰이 내리는 죄에 대한 단죄라면 판사는 달라요. 그 아무리 구형을 했어도 어, 무죄 선언을 할 수도 있고 형량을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판결의 권한은 판사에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모든 판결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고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불평하면 안 돼요. 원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그냥 순복하는 것이 최고의 바른 신앙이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어 이제 작동될 때 우리는 그 섭리를 따라가는 것. 그래서 우리 찬송가 있잖아요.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그게 바른 자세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욥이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나는 잘 모릅니다. 예, 하나님 뜻이 계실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저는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말했다면 오히려 이 욥기서가 다르게 기록됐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욥이 안 그러고 갖가지 말로 <laughs> 항변했거든요. 그거에 대하여 하나님이 지금 트집 잡는 자라고 그렇게 닉네임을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트집 잡는 자가 되지 않도록 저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가 되도록 힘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절로 오 절은 욥의 답변인데 하나님의 발언에 대해 욥이 답이 짧아, 짤막해요. 욥은 나는 비천합니다. 여기 비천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가볍다. 하나님 말씀 들어보니까 내가 가벼웠습니다. 하나님이 짐승에 대하여, 말에 대하여, 혹은 타조에 대하여, 여러 가축에 대하여 쭉 하시는 그 지혜를 보니까 내가 너무 가벼웠습니다. 생각이 짧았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지금 그러는 거예요. 우리 그래야 돼요. 우리는 때로 내 생각이 옳은 것 같고 내 주장이 맞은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 안 그렇거든요. 장 주님 뜻에 따라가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삼십팔 장 삼 절에 보면 허리를 묶을지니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욥은 하나님 앞에 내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너무 약했습니다. 라고 지금 겸손히 나오는 거예요. 바른 자세이죠. 어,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는 언제나 이런 신중한 자세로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짤막한 다섯 절을 읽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육 절부터 또 새로운 욥에 대한 답변을 쭉 이어가시는데 그 내일 아침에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자각이 있는데, 첫째, 하나님과 다툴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 인간은 하나님과 다툴 수 없어요. 다퉈도 안 돼요. 예, 감히 어떻게 하나님하고 다투겠어요? 못 다투죠. 다만 우리 인간이 해야 할 일은 순종, 경청, 그리고 순복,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바른 신앙이고요. 두 번째는 미천하기 짝이 없는 인생이라는 거. 욥이 지금 삼십구 장 사십 장 앞에 읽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기가 어리석었거든요. 나는 미천합니다. 스스로 깨달았어요. 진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아무것도 모를 때는 뭐 논리적으로, 뭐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또 자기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평가하는데 실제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말이 없어요. 그 오묘함과 묘측함과 그 하나님의 위대함 앞에 뭐 감히 우리가 어떻게 <laughs> 드리겠어요. 그냥 미천합니다. 우미합니다. 그래서 어, 욥은 욥을 하나님입니다. 버러지 같은 욥아, 아니 야곱에게 버러지 같은 야곱아 그랬잖아요. 사실은요, 버러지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의롭다 할 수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감히 의로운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참 의인은 하나님, 예수님 밖에는 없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것이 맞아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삶을 살고 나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 장 사 절을 잠시 들여다보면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가볍고 지혜로운 자의 입은 무겁죠. 하나님을 탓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던 욥에게 하나님이 정색을 하시면서 물으십니다. 욥이 입을 닫아버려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유구무원. 그의 무지함과 비천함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듣지 않는 자는 자기의 미천한 지식을 떨쳐버릴 수밖에 없죠. 그 위대함 앞에. 예, 그래요. 우리가 세상적으로도 석학 앞에서는 뭐 감히 뭐 그분의 학문의 앞에 우리 다 겸손하잖아요. 근데 세상 석학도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laughs> 감히 인간이 뭐라고 지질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그 너비와 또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우리가 이해하고 또 압도돼요. 풍성함에 만족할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 지혜에 탄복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므로 오늘 성도는 하나님의 지혜와 무궁하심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그 말씀을 경청하는 자세, 그것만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우리의 가벼움을 드러내지 말고 함부로 지껄이어 그야말로 어, 무지함을 어, 드러내지 않는 우매한 자들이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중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